안녕하세요. 하루의 말씀 묵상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은 우상과는 다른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를 나와 비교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특별히 바벨론의 신과 하나님은 절대 비교할 수 없는 분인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일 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바벨론 신이 등장합니다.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라고 얘기하면서 벨과 느보에 대한 신 우상에 대해서 설명하죠. 아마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정벌했을 때 이 벨과 느보라는 신을 엎드러뜨리고 또 자기의 그 나귀에 실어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게 해서 날랐던 것 같습니다. 이런 광경을 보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벨은 넘어졌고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너희가 그렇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던 우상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다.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는 벨이라는 신은 그 당시에 바벨론의 최고 신이었던 마르둑이었습니다. 이 마르둑이라는 신은 어떤 신인가 잠깐만 설명해 볼 텐데, 그는 바벨론에서 최고 신의 위치를 가지고 있었죠. 그 당시에 바벨론 신화가 적혀 있는 토판이 있습니다. 그 토판의 이름이 에누마 일리시인데, 그 토판에는 바로 이 마르둑, 벨이라는 신이 어떻게 최고 신에 올랐는지를 설명해 놨습니다. 여러 다신론적 시대 가운데서 이 마르둑이라는 이 신이 전쟁 가운데 승리하고 결국에 최고신에 올라갔다는 이야기죠. 최고신에 올라가기 위해서 한 신이었던 그, 아, 타, 티아무트라는 신과 대결을 벌이게 됩니다. 그 티아무트라는 신, 용, 용처럼 묘사되는 그 여신과 여신을 따르는 수많은 악마의 무리들과 대결을 합니다. 그때 이 마르둑이라는 신이 결국 화살을 쏘아서 티아무트를 무찌르고 티아무트의 시체가 둘로 쪼개져서 하늘과 땅이 되었다. 그리고 티아무트의 부하들의 시체의 그 피로써 인간을 창조했다라는 신화입니다. 그 창조된 인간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당연히 이 최고 신이었던 벨, 마르둑을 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인간이 신을 위해서 노역을 하고 또한 신을 섬기기 위해서 예배를 드려야 됐다. 제사를 정기적으로 드려야만 했다는 것이 이 신화의 배경 가운데 핵심입니다.
이 마르둑이라는 신, 최고신이었던 벨이라는 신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 신은 결국 최고신이 아니었다가 최고신의 자리에 오르는 반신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또 무슨 특징이 있습니까? 인간이 신을 섬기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그 노역과 자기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과부한 부역을 행해야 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헛된 우상들, 헛된 신들을 무너뜨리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던 저 최고신 바벨론의 저 신이 결국 무너지고 말았다. 마르둑 벨이 어디 있느냐, 엎어지지 않았느냐라고 이스라엘에게 묻고 계시는 것이죠. 이 땅에 있는 모든 우상들의 존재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있으신 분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모든 우상들의 존재는 최고처럼 보이지만은 결국 그것들은 하나님 앞에 다 엎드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권능과 위엄과 능력을 나타내시면은 우상들은 다 날아갈 수밖에 없고 쓰러질 수밖에 없고 엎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어떤 신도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하나님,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 사람들, 존재, 또한 모든 귀신, 악한 영, 우상적인 존재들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시며 하나님은 우리의 섬김을 받으시고 필요하는 분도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 존재해서 우리를 섬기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사십육 장의 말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삼 절 말씀 가운데 배에서부터 태어나게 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에서부터 안고 품어서 그들을 창조해내고 직접 태어나게 하신 분이시죠. 어떤 그 반신적인 귀신들의 존재의 피로부터 창조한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어머니처럼 우리를 배에서부터 품었다가 태어나게 하신 분이시죠. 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안았다, 내게 안겼다.
태로부터 내가 너를 업고 키웠다라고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사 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그를 백발이 될 때까지 품고서 업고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다시피 자기가 하나님을 먼저 섬긴 것이 아니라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철저하게 섬겨주시고 그의 모든 기적을 통하여서 출애굽을 시켜주셨습니다. 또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기적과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결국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의 땅에 거하게 하셨던 것이죠. 민족 중에서 가장 약한 민족이었던 이스라엘, 그들을 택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품으시고 업으시고 안으시면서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는 것이죠. 앞으로도 바벨론의 포로의 땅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들을 해방시키셔서 철저하게 그들을 다시 되돌려 보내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존재로 세우실 것이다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가 우상과는 철저하게 다른 존재이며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섬기는 분이다 말하고 있죠. 이러한 존재는 인간이 상상하기가 힘든 존재입니다. 인간 세계에서는 어떻습니까? 인간 세계에서는 약자가 강자를 떠받치는 구조입니다. 약자들은 다 밑에서 강자들 위에 있는 최고의 계급의 존재들을 섬기고 그리고 떠받들고 뭔가 나의 희생과 노력을 통하여서 위에 있는 존재가 다 헤쳐먹고 그런 존재가 세상의 구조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도 그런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상처럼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시고 그들을 구원해내시고 그들을 업어서 이끌어 가시는 존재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예수 그리스도처럼 자기를 낮추셔서 섬기시는 하나님이시죠. 약자의 발을 씻기시고 약자들을 섬기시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가장 높은 데에 계셨던 그 하나님께서 가장 밑바닥 가운데 내려오시고 십자가의 죄인처럼 되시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과 목숨까지 버리시는 그런 하나님이 우상의 하나님이 아닌 진짜 하나님이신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섬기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를 항상 용서하시고 지켜보시고 희생하시고 자기를 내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좋으신 하나님, 우상과는 전혀 비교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들고서 그분을 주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 오늘 오 절 말씀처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와 비교하여 나와 같다 하겠느냐? 서로 우상과 하나님을 같다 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전혀 이 세상의 황제나 대통령이나 위정자들과 비교할 수 없는, 자기의 어떤 어, 높이려고 하는 그런 존재와 비교할 수 없는 가장 낮은 자리 가운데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착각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종교입니다. 종교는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께 뭘 바쳐서 하나님을 섬겨드리고 하나님이 흡족해 하신 다음에 그래 복을 주겠다라고 말하는 게 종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성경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아버지처럼 어머니처럼 섬기신 다음에 우리에게 모든 것들의 복을 주신 다음에 우리에게 함께 거룩한 존재, 복된 존재로 살게 하기 위해서 나를 섬겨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를 섬겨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우리 인간에게 가장 큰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 인간이 얻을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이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복을 누리는 가장 큰 비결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착각은 자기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착각하고 교만했었을 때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보상 심리 때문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을 포기하고 우상에게 가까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상의 숭배에 빠져서 교만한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 가운데 끌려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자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자들이 자기가 잘나서 예수님을 섬긴 것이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 아무 쓸모없는 것 같은 어부들, 세리들, 이런 부족한 죄인들과 연약한 사람들을 불러주셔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해 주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존재로 빚어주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가지가 뭘 잘라서 나무를 섬기는 것처럼 착각할 수밖에, 착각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가지는 그저 하나님께 붙어있고 복을 누리면서 받아 누릴 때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존재로 빚어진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오히려 제자들이, 인간이, 성도가 하나님을 떠나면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의 삶 가운데 허망함과 우상의 쓰디씀과 우상에 이끌려가는 죄의 고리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스스로 착각하고 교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오늘도 섬겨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복된 존재로 빚어가시는구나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흔히 목회자나 사역자나 또 봉사를 열심히 하는 성도들 중에서 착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죠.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길 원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길 원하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인생이 잠기기를 원하십니다. 죄 용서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기쁨 가운데, 거룩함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도한 삶, 삶을 살면서 사람들에게 복을 주는 그러한 복된 존재가 되게 하시는 것이죠. 그것은 종교가 아니라 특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특권인 것이죠. 우상과는 질적으로 다르신 하나님, 그것이 바로 성경의 하나님이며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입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알라라고 하십니다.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을 주목하고 믿으라고 하시죠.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 절 말씀 가운데 시초부터 태초부터 종말을 아는 분이 그분이시며 옛적부터 그분은 말씀하시기를 나의 뜻만 선다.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룬다. 십삼 절 말씀 가운데 내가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구원을 시온에 베푼다 라고 하십니다. 그분은 그분의 뜻을 이루시는 전능자, 주권자이시며 이스라엘 시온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기꺼이 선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창조주이시고 좋으신 분이시며 우리가 특권으로서 기쁨으로 섬길 만한 이 하나님, 그분은 오늘도 주목하시면서 그분과 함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성도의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상처럼 하나님을 생각하지 마시고 우상 헛된 것들의 세상에 헛된 그 정치인들이나 위정자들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 원망하지 마시고 좋으신 하나님을 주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가 섬기는 진정한 하나님이시며 그분을 주목할 때 세상의 헛된 권력이나 사람이 아니라 그분을 주목할 때 그분은 우리 가운데 놀라운 구원과 회복을 이루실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죠. 헛된 우상이나 사람이 이 나라 민족을 이끌어간다고 생각하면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인들이 주님만을 다시 한번 주목하실 때 이 땅 가운데 구원을 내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겠죠. 이 땅에 타락한 위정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신 것을 오늘도 믿으시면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짐들을 맡겨드리시고 주님의 거룩하신 뜻이 이루어지도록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 같은 분은 없다. 하나님을 우상과 비교할 수 없다. 이것을 다시 한번 붙잡으시면서 하루의 삶도 승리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상과는 질적으로 다르시며 우리 인간의 섬김과 인간의 노역과 고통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아버지처럼 우리를 품고 계신 어머니처럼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장 좋은 삶으로 이끄시는 분이신 주님을 주목해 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믿음으로 선하시고 좋으시고 완전하시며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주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셨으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랑으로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분의 나무에 붙어 있어서 주님 앞에 복을 누리고 아름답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그러한 복된 성도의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며 교만과 거짓에서 돌이켜서 주님 앞에 겸손하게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흘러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우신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또한 이 나라 민족, 헛된 위정자들, 타락한 위정자들, 타락하고 범죄한 사람들이, 우상들이 이 땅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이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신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공의와 정의와 의를 행하시는 주님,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우상들을 제거하시며 하나님을 주목하는 은혜가 열리도록 이 나라 민족을 고쳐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강하세요.